자, 안녕하십니까. 타코야키입니다. 오늘은 달려라 코바. 여러분 아세요? 달려라 코바? 옛날에 티비로 했던 거예요. 어, 그, 왜 있잖아. 그 전화 연결해가지고 했던 게임 있지 않습니까? 그거, 어, 되게 옛날 고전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좀 해볼게요. 이 들어가면 코바 게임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부터 해볼까요? 자, 뭐, 이거 카노부터 해볼까? 좋아요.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오우씨, 뭐야, 이거 하마. 아이, 미친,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좋아요. 사 번, 육 번으로 하는 건가 봐. 오! 오! 뭐야, 이거. 와, 이 미친. <laughs> 진짜, 여기 절로 나오네. 뭐야, 이거, 이거. 좋아요. 어, 옛날에 이거 어떻게 했지? 어우씨. 가만있어봐, 가만있어봐. 뭐야, 이거. 오오. 아, 이게 좌우로만 움직이는 건가 봐요. 그리고 기회가 몇 번 주어집니다. 그 안에, 어! 아, 통과를 해야 끝나는 거예요. 아씨, 한 번 더 해볼까? 여러분, 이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점수로 해서, 어? 이렇게 몇 등 하는지 이런 게 판정을 하나 봐요. 좋아요. 다시 한번 시작! 자, 코바 갑니다. 음악 흥겹고. 아, 이거 오랜만, 어, 씨, 나무 이거, 이거 잡아, 잡아. 아이, 못 잡았어. 옛날에, 어, 아이, 일로 안 갔잖아. <laughs> 미치겠네, 진짜. 어, 이 나무 이거, 시, 아, 이거 시야, 야, 이, 진짜. <laughs> 나무가 이게 시야를 가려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아, 열받네, 이거. 아, 다시 한번. 카누. 준비, 시작. 옛날에 이거 막 수화기에서 막 그거 누르면서 할 거 아닙니까? 아, 이게 계속 이렇게 한 번씩 눌러줘야 되나 보다. 어, 뭐야, 악어 있었어. 어, 잡아, 잡아, 잡아. 아이, 못 잡았어. 아이, 아이, 뭐야, 이거 갑자기 생겼어. 아이, 진짜. 이쪽이지. 네, 아이, 외웠어, 이제. 좋아. 어이, 악어 있어. 아씨. 저, 악어, 악어 피하고. 좋아. 좋아. 어, 이쪽, 이쪽, 이쪽. 그렇지. 좋아. 빠른 컨트롤. 반응 속도 좋아요, 제가. 오, 이쪽, 이쪽. 좋아. 그렇지. 아이, 안 보여. 아이, 비켜. 오, 뭐야. 그렇죠. 좋아. 아, 아, 하마, 하마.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못 잡아. 하마, 하마, 하마. 오케이. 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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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그렇지. 봤죠? 쩔주. 좋아. 어, 점점 빨라져. 어, 뭐야. 어, 어려워. 아이, 좋아. 좋습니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
좋아. 이거 여기까지 핥아봤으면 됐어. 다음, 다음. 여러분, 다음 무슨 게임 해볼까요? 좋아. 코스털? 좋아. 코스털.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어, 방향키가 네 개야. 아, 뭐야. 시작도 안 해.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 아, 뭐가 날라와. 어? 어, 아, 이게 부딪히면은 하는 건가? 팔은, 팔은 위로 올라가는 거고? 와, 아래는 속도. 아, 이렇게? 아, 뭐야 이거? 아, 이렇게 하면, 아! 아, 이게 팔 번을 누르면은 속도가 올라가고요. 이게 좌우로 안 떨어지게 하는 건가 봐요, 이게. 오케이. 오 번은 속도를 낮추고. 좋아. 아이, 뭐야 이거. 아이. 되게 어려워 이거. 아, 다시 한번 해볼래. 게임의 방식을 이해를 못했어 지금. 자, 속도 올려. 오케이. 아이. 아, 속도가 올라갔을 때 저거 부대키면은 떨어지는 건가? 좋아. 아니야, 그거 떨어지지 마. 아이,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뭐야, 이거. 속도를 올렸는데. 아, 이걸 잡으라고? 이렇게? 오케이. 아, 잡으라고. 좋아. 오케이. 잡으라고. 잡, 잡고. 아, 좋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뭐가 날라오면은 그 방향키를 누르는 건가 봐. 이렇게. 그렇지. 어, 뭐야, 이렇게 delay가 세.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아이. 아유, 이거 너무 어렵다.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좋아요. 천칠백이십 점. 뭐 해볼까요, 이제? Cave? 동굴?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어. 앞으로 가고. 앞으로 가고. 뭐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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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향키로 떨어지지 않는 데를 밟는 거예요. 뭐야, 이거 왜, 왜 떨어져, 이거? 한 번 남았다, 뭐 그런 소린가? 어, 이 새끼 왜 이, 이렇게 생겼지? 좋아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근데? 계속 여기서 점프 뛰면서 노는 건가? 아, 이거, 이걸 먹는 건가 봐. 좋아. 아, 이, 이게, 아, 왜, 왜 떨어져, 이거? 아, 아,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이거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좋아요. 아, 예, 잘못 눌렀다. 아이, 태권도 눌렀다. 뭐야, 일 번. 어떻게 하는 거지? 일 인용, 일 인용, 일 인용 해, 일 인용 해, 일 인용. 오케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칠, 사, 구, 육 번. 아, 이걸로 공격을 하는 건가 봐요. 어허. 어, 근데 나 아까 제대로 못 봤네, 설명. 칠 번, 칠 번. <laughs> 이거 개싸움이야, 이거. <laughs> 진짜 미친놈인가. 너 칠 번만 누르고 있거든요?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야, 난 발차기만 한다. 발차기만 한다. 발차기 칠 번만 눌렀어. 이겼쥬? 좋아. <laughs> 야, 진짜 무슨 이런 게임이 다 있냐. 야, 씨. 야, 칠 번 또 이겼지? 좋아요. 이겼어요. 이겼어. 이겼어. 아, 이거는 뭐 싸우는 건데, 뭐 아까 칠 번이고 뭐 몇 번이고 뭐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아무거나 누르면 되는 건가 봐. 뭐야, 왜 끝났어? 아이, 예, cave 한 번만 다시. 좋아요. 뭐야 이거 펀치 뭐야 이거. 아이, <laughs> 진짜. 아, 이거 게임 되게 짜증나는 게임이야. 포션 먹자, 포션. 좋아. 근데 저 위에 갈고리는 뭐지? 아, 이게 아닌가? 아, 씨. 일단은 여기 cave는 그냥 이거 아이템만 계속 돌아가면서 먹는 건가 봐. 이거 먹고 이렇게. 좋아. 그러면서 점수를 많이 획득하는 건가 이기는 건가 봐. 아, 뭐야. 아, 이게 또 가만히 있어도 저기 떨어지네. 아, 에, 안 할래 이거. 다른 거 해볼게요, 여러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재밌네 근데 이거. 스페이스. 뭐야 이거. 스테이지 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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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아니, 설명을 해줘야지 미친놈아. <laughs> 이거 뭐, 씨. 아이씨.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이, 뭐야 이거. 방향키 뭐야 이거. 어차피 그 수화기로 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이거 봐봐. 아, 이거, 아, 마우스를 쏘는 거였어. 아이, 미친놈. 진짜 알려줘 이거를. 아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우, 명사수. 잘하죠?
좋아. 아, 이, 이렇게 하는 거구만, 이거. 뭐 스테이지 보세요. 어, 뭐야. 근데 이거는 전화기로 했을 때는 이걸 어떻게 게임했을까? 이, 지금은 마우스로 하죠. 아니, 뭐, 벌써 끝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 이제 알았어. 이게 도중에 알았잖아요. 그죠? 아, 미친놈인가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저렇게 생겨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자, 합니다. 어, 뭐야, 뭐 이제. 쉽죠? 전화기로 했을 때는 이거 뭐 몇 번을 눌렀을까, 이거? 여러분 아세요? 아우. 이건데 이거는 티비에서 잘 안 했을 것 같아요. 그죠? 왜냐면은 이게 원래 이게 재미 요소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 짧은 시간 그 생방송인가? 뭐 할 때 녹화든 뭐 생방이든 뭐 할 때 이렇게 그 막 죽고 이래야 되는데 이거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서 인기가 별로 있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오케이. 에이씨, 나 지금 케이투 잡아본 지가 지금 몇 년이 되지? 여러분 케이투 알아요? 군대에서? 어떤, 어떤 분은 케이쓰리 잡기도 해요. 케이쓰리. 그 보병에 저기 주어지는 병과에 따라서. 오케이. 뭐야 이거? 아이, 아이, 어려워졌어. 아이. 오케이. 잘하죠, 여러분. 뭐가 많아졌어. 아, 이거 근데 이거 잠깐만. 오케이. 스테이지 몇 가지 있는 걸까요? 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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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좋습니다. 이게 뭐 땅콩 날라오는 것 같아. 아, 뭐, 세 개씩, 아이, 잠깐만. 아이, 미친놈아. <laughs> 진짜. 아, 이게, 아, 쏘기 어렵구만, 이게. 동시, 아, 이게 마우스가 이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형! 아이, 진짜. 아, 이거, 이게, 그 마우스 키가 그 세 개 다 맞추기가 어려워. 해보면 알아. 아, 안 해, 안 해, 안 해. 다음, 다음, 다음. 또 뭐 있을까요, 여러분? 저게 물약이 그거네요. 그, 저기 점수네. 뭐 안 해봤죠? 볼트? 뭐야, 이거. 아, 보드 타는 거다, 이거. 뭐야. 아, 아, 이 방향키네요. 어, 점프도 된다, 점프도 된다. 아. 어, 두 번 남았어. 형, 이거 잘해, 이거. 오케이. 아, 이거 <laughs> 바닥에서 뭐야, 이거. <laughs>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어허. 갑자기 막 이거 꺾네. 어. 이 점프만 잘하면 돼요. 점프만, 점프만. 좋아요. 뭐야 이거. 오케이. 아, 이게 똑같은 맵을 자꾸 빙글빙글 돌면서 이게 점수 따먹기 하는 거구나, 이게. 그죠? 이 게임은 방식은 좀 단순하네요. 돈을 주셔야 되는데 돈 한번 주셔볼게요. 좋아요. 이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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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왔어. 집에 왔어. 와우. 깼어요, 깼어. 예, 이거는 좀 간단한 게임이네요. 그죠? 이건 그리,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 좋아. 글라이더. 이거, 이거 봤던 것 같은데, 이거는 옛날에. 좋아, 출발합니다. 뭐야, 이거. 이것도 방향키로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오, 뭐야. 아이. 오. 아, 이거 어렵다. 잠깐만요. 다시, 다시, 다시. 정신 차리고. 저 새 알은 먹는 건가? 어, 어, 잠깐만. 이거, 새는 어떻게 피하는 거지? 아, 이게 코바가 이게 안 좋은 점이 하나 있다. 이게 설명을 해주고서 이게 게임이 있어야 되는데, 그 설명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이거 지금 처음에 파악하기가 어렵네. 아, 이게, 아, 이게, 잠깐만. 아, 오케이. 이게 방향이 이게 여러 개, 어우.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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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억지. 이쪽, 이쪽. 아, 이게 방향이 이게 여, 이거는 맞네. 어, 아니, 아니. 아, 이 잠자리 새끼 이거. 아이, 잠깐만. 이쪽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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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그렇지. 오케이. 이거 안 속주. 오, 뭐야, 뭐야. 아유, 저, 저 메뚜기인지 잠자리인지 무섭게 생겼어. 이거 뭐, 이거 먹어, 먹어. 어떻게 먹는 거야? 아이, 못 먹었어. 어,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어, 이거 뭐야, 이 새, 새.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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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아, 진짜. <laughs> 아, 이거 한 번만 더 해본다, 나 이거. 짱나네, 이거. 자, 좋아요. 전화 연결됐습니다. 자, 달려라, 코바, 시작! 오케이. 어려워, 근데. 여러분들 나중에 꼭 해봐요, 이거 집에서. 어이씨, 새. 요쪽이지? 그지? 어우, 갑자기 튀어나. 아, 깜짝이야. 아이, 진짜. 이거 어떻게 먹어? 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와, 이게 메뚜기 새끼, 이거. 아, 이, 유재석, 진짜. 좋아. 어, 저, 어려워요, 이거. 오, 오, 아이, 쟤 진짜 극혐이야, 쟤. 어, 먹었어, 먹었어. 봤죠, 봤죠? 알 먹었잖아, 알 먹었잖아. 이것도 먹어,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아이, 못 먹었어. 어, 뭘, 쟤 무섭게 생겼어. 아이. 좋아요. 오! 오, 아우, 이제. 어이, 깜짝이야. 아이, 아이, 진짜. 좋아요.
와, 코바 어렵습니다. 아이, 저 구구 크러스터 진짜. 어, 먹었어, 먹었어. 이쪽이야, 이쪽, 이쪽. 그렇죠. 여기서는 좀 반복되는 것 같죠, 지금 아까 거기랑? 오케이. 아, 예, 내려, 내려, 내려. 오케이. 어이, 메뚜기야. 아, 쟤 진짜, 쟤 너무 극혐이야, 생긴 거. 아이, 좋아요. 아이, 킹. 좋습니다. 이거 먹어, 먹어. 아, 이 코바 진짜 옛날에 이거 티비로 봤을 때 진짜 재밌어 보였는데, 옛날에는 이게 그래픽이 이거 굉장히 좋은 편이었거든요. 어, 깼어, 깼어, 깼어. 칠천 점. 와, 이 정도면 거의 내가 최고 아니야? 오케이. 다음 뭐, 해, 뭐 해볼까요? 이거 했고, 이거 했고, 이거 했고. 서브웨이. 코바 출발합니다. 지도인가? 아, 몰라, 이런 거. 아이, 아이. <laughs> 잠깐만. 오, 폭탄. 이거 먹어, 먹어, 먹, 먹, 먹는 거지. 어, 쟤는 어떻게 피하는 거죠? 아래로 숙이는 건가? 아이씨. 아, 여기 숨는 게 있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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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그렇지. 아, 여기 숨는 거네요, 이거는. 이건 이렇게 피하고. 오케이. 아. 아, 이거 안 해. 한 번 더 해볼래, 그래도. 이게 숨는 거야, 숨는 거. 숨으면 박쥐가 공격을 못 합니다. 그리고 다이너마이트는 좌우로 하는 거야. 이게 뭐야, 아까 맵이랑 바뀌었어. 아, 몰라, 이런 거 안 해. 그렇지. 이것도 먹고. 숨어. 아이! 아, 이거 타이밍 있어야 되네. 아. 아이, 박쥐. 아이, 아이, 진짜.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이거. 아, 이 음악 진짜. 런! 런. 좋아요. 뭐야, 이거. 뭐야. 어? 어? 뭐, 뭐야. 오, 뭐야. 아, 저 해골 있으면 점프해야 되나봐. 어, 뭐야. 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
아, 이거 뭐, 뭐, 저 총나무 어떻게 하는 건데? <laughs> 진짜, 진짜. 아니, 안 해, 안 해, 안 해. 뭐야, 또 뭐했어? 불. 뭐죠, 이거는? 아, 그 황소의 불이구나. 뭐야, 아이. <laughs> 진짜. 아, 이거 어려워. 아, 진짜. 좋아요. 엉덩이 진짜 발로 차고 싶네, 이거. 다시, 다시, 다시. 황소한테 도망가는 게임입니다. 오케이. 아유, 소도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 좋아요. 오! 점프인가? 오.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좋아요, 두 번 남았어요. 아, 이거 나무 피하기 어려워. 이거 분명히 눌렀는데 버튼 계속 여러 번 눌러야 되는 건가? 점프, 점프. 아이씨. 야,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오케이. 자, 또 안 해본 거 뭐 있죠? 카누, 스키 안 해봤죠? 스키 안 해본 것 같아. 좋아. 또 제가 또 스키 하면은 또 굉장히 잘합니다. 또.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통과해야 되나 보다. 뭐야, 점프인가? 아, 어, 스키장에 누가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진짜. 혈압 점프. 그렇지. 점프. 그렇지. 아이, 어려워요 이거. 어, 은근히 어려워. 자, 코바. 점프. 아이, 진짜. 야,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아, 나 이거 스키 고수라서 용납 못해. 좋아요. 아, 스키장을 누가 이렇게 만들어놔. 이거 들어가고. 그렇지. 깡충 깡충 야리 점프. 어! 좋아. 점프. 아이, 아이, 나무 이거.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점프. 좋아. 점프. 어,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예호. 이쪽, 이쪽, 이쪽이고 점프. 아이, 아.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계속 점프해. 좋아, 좋아. 점프. 좋습니다. 여기. 아, 이제 이, 이제 파악했다. 점프. 좋아. 아까랑 똑같네. 아이, 좋아. 점프. 에이, 그만해야겠다. 이거 짱난다, 이거 진짜. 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거 한 번만 더 해보고 끝날게요. 나 이거 사이클 한 번만 더 타볼래. 좋습니다. 점프! 그렇지. 음악 흥겹네, 이거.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잡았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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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좋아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이쪽. 이거, 아, 이, 아, 이거 잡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잡는 거 아니었어. 아이, 미끄러지잖아, 이거. 이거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점프, 점프, 점프. 아이씨. 아이, 저는 코바랑 잘 어울리지 않나 봐요, 이게 성향이. 아이, 어려워, 다. 아무튼 오늘 옛날 그 달려라 코바 게임 해봤는데요. 아, 어쩌, 어떠셨어요, 여러분? 아, 진짜 추억이 새록새록 돋아, 돋았어요. 이게 티비로 남이 하는 게 보니까 더 재밌었던 것 같아. 근데 내가 하니까 되게, 되게 어렵네. 아무튼 재밌었어요. 여러분 안녕.